관세 협상이 오고 있습니다. 내일 모레 협상 시한 지나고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?
이게 자칫 잘못하면 대통령 지지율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은 지금 외교다. 저는 어떤 기준이냐 했는데 일단은 15, 그다음에 국가는 일본, 그다음에 소고기가 포함되는지 여부 이건데 만약에 여기서 잘 안 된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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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불발이 된다.
예.
이러면 대통령 지지율이 좀 더 내려가는 지금 돼요.
일본보다 내려가면
항상 우리의 기준은 일본이야. 일본보다는 내려가면 이게 틀어지게 되면 저는 적어도 한 많게는 5%포인트 내려갈 수도 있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기로에 서 있다고 봐야 되겠죠.
예.
민생에 이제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산업 분야에서 만약에 무엇인가가 크게 우리가 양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 여론에 특히 이제 대통령 평가, 즉 긍정 부정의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.
예. 예. 예.
미국하고 EU 모두 이제 15%로 뭐 타협을 봤다라고 하지만 다른 조항에서는 이미 막대한 투자를 약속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
예.
민생에 영향이 있는 관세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방어하려 할 것 같습니다.
예.
다만 일본처럼 저를 거의 약탈당하는 식의 그런 어떤 협상을 하고 나서 그저 15%를 방어했다라고 하는 앞에 내세우는 그냥 숫자만을 가지고 얘기한다면 대한민국 국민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좋은 평가가 나오진 않겠죠.
예. 예. 예.